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시노펙스 되겠습니다. 자, 시노펙스 주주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상한가 이후에 어, 갭 뜰 거 알았는데 자, 십 퍼센트 넘게 떴고, 자, 계속 홀딩해 보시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고 나서 무려 사천구백 원까지 상한가까지 찍고 지금 다시 내려온 모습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자, 지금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여기서 더 갈 줄 알고, 자, 여기서 또 갈 줄 알고 아직 안 파신 분들 계실 거란 말이죠. 그리고 그래도 수익권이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한번 분석 영상 드릴 테니까 자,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구독, 좋아요 먼저 꾹 눌러주고 시작할게요. 자, 먼저 시노펙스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자면, 자, 시노펙스가 국내 최초 자, 혈액투석기 지엠피 인증을 획득했다라는 소식을 가지고 있죠. 자, 단순히 이 획득 소식뿐만이 아니라 이게 굉장히 상한가 갈 만큼 괜찮은 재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올해 말에 본격적으로 판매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자, 판매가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죠? 자, 매출이 일어나죠. 매출이 일어나면 무슨 일이 일어나죠? 그리고 바로 수익이 일어나죠. 자, 주식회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자, 수익이 일어나는 일인데, 자, 그러한 일이 바로 본격적으로 이제 올해 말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죠? 자세하게 보시면, 자, 국내 최초로 혈액투석기 관련 지엠피 인증을 획득했다라는 소식에 지금 시노펙스 강세인데요. 자, 시오, 시노펙스는 구체적으로 식약처로부터 혈액투석기, 그리고 씨알알티 기기, 그리고 이동형 신장기 생산 위한 지엠피 인증을 획득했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죠? 자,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 자, 그동안 시노펙스 같은 경우 서울대 병원과 함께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었어요. 혈액투석기요. 그래서 이거를 국산화 해야겠다라는 국책과제를 같이 지금 연구, 연구 개발하고 있었고요. 이에 관해서 드디어 자, 시노펙스 판교 사업장이 국내 최초로 혈액투석기 관련 지엠피 인증을 획득하는 성과를 거뒀다는 거죠. 자, 이게 혈액투석기에 기본적으로 잘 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야, 혈액투석기 그거 국내 최초가 뭐가 그 대단한 거야? 이미 있던 거 아니야? 자, 전량을 수입하고 있었다니까요. 우리나라에서 지금까지 생산하고 있었던 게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이제 드디어 국산화, 국산화를 드디어 시켰다는 거에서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판교 사업장 같은 경우는 혈액투석기 관련 글로벌 기업인 독일 알파플랜, 야, 너무나 대단하죠? 알파플랜과 협력하여 연간 이백만 개의 혈액투석기 생산 설비를 구축했다는 거죠. 그죠? 국내 시장에 대해서 이미 베타 독점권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확보하고 있었는데요. 자, 이에 대해서 바로 이제 지엠피 인증까지 하고 있으니까 품목허가까지 완료된다. 자, 뉴스 또 있죠? 바로 알려주네요, 기사에서. 자, 추가 어떤 뉴스? 품목허가. 자, 요 뉴스까지 추가적으로 있으니까 앞으로 어떻게 된다? 오를 만한 동력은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바로 본격적인 판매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 여기에 대한 기대감에서 바로 상한가 이후에 어마어마한 두 번째 이연상에 가까운 이십구 퍼센트 찍고 나서 지금 내려와준 모습이죠. 자, 지금 차트 위치 보시면 현재 사천사백오십 원 부근인데, 자, 그 위치를 한번 보시면요. 자, 어떠세요? 기본적으로 이러한 고점들, 이러한 고점들 지금 전부 다 뚫어낸 상태에서, 전부 다 뚫어낸 상태에서 거래대금까지 빵빵하게 터져주고 지금 올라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주가의 차트 모습 좋다 안 좋다? 너무 좋다.
자, 최상급 일, 중간이 이, 자, 안 좋음이 삼이라고 하면 일 중에서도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노펙스는 앞으로 상승 동력 더욱더 무궁무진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 주봉과 월봉 차트 보시고 수급 같이 보시면서 자세하게 한번 분석해 보실게요. 그리고 트레이딩 관점에서 자, 이건 제, 방금은 재료적으로 알아봤지만 그렇다면 진짜 이 친구들의 속내 올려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자, 전환청구권 관련해 가지고 얘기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한 분석 들어가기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할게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팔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씨비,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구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팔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열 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삼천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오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더블유아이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오천 퍼센트, 자본금은 삼백오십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천이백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팔월 최소 다섯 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팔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시노펙스 주봉 한번 보실게요. 자, 어마어마한 저점들. 자, 이런 하락 추세 이겨내서 어마어마하게 다시 한번 뚫어주고 올라가 줬으나, 자, 이때 이후부터 계속해서 하락세 이어주고 있었죠. 그러나 이러한 지점에서 계속 바닥 잡아주고 다시 저점 올려준 다음에 다시 이러한 고점들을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해준 모습입니다. 자, 지금 현재는 이러한 때, 이러한 매물대 지금 사천사백 원대 위치하고 있는데, 자, 앞으로 가야 될 길은 어디겠습니까? 당연히 요 구간까지 올라가 줘야겠죠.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월봉 보시면, 자, 역대적으로 이천칠 년도에 어마어마하게 이러한 차트 있으나, 자, 여러분 몇 년 전입니까? 벌써 십오 년 전이고 거래량도 미비해요. 그래서 당 이것보다는 최근에 요러한 게 굉장히 의미 있다고 보여지는데, 요러한 지금 전고점, 자, 하나, 둘, 세 번째 라인 터치해주고 있거든요. 더 올라갈 수 있다 없다? 자, 두 번째, 세 번째 앞으로 월봉이기 때문에 연말까지, 연말부터 지금 품목허가 예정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연말까지 이러한 지지저항들 어떻게 뚫어주는지 우리가 그걸 좀 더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그죠? 자, 다시 한번 일봉으로 돌아와서, 그래서 이러한 고가권, 고가놀이에서 물량대 소화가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왜? 엄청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밑에서 계신 분들은 차익 실현 욕구가 엄청 날 거예요. 그죠? 저가권 대비해가지고 지금 이천팔백 원대부터 지금 몇 퍼센트 올랐습니까?
무려 칠십 퍼센트 올랐던 거죠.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칠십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이런 물량대들 반드시 소화해주고 넘어가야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한번 수급 한번 보실게요. 수급 한번 보시면, 자, 개인 쪽에서 백구십만 주 다 던졌습니다. 야, 진짜 개인들 너무나 똑똑해요. 요즘에는 고점에서 다 털어먹는다는 거죠. 자, 그 이 물량들 외인들이 다 받아줬고, 기관 금투 쪽에서도 역시나 이때다 싶어 다 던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외인들이 왔는데, 자, 이 중요한 건 이 외인들은 손해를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외인들은 무조건 수익으로 빠져나갑니다. 결국은 누가 받습니까? 결국은 개인이 물량 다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건 정해진 공식입니다. 왜? 개인들은 뭉치질 않거든요. 뭉치질 않아요. 다 개인의 각자만의 이익의 극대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굉장히 손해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스마트 개미잖아요. 스마트 개미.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슈팅 줄 때 판다, 너무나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죠? 하지만 이 외인들 물량 들어온 것은 심상치 않죠. 자, 절대 그냥 나가는 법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요때 보세요. 굉장히 흡사하죠. 개인들 물량 다 받았습니다. 자, 팔월 팔일인데 그때 이후부터 고가권의 물량 다 털어먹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요때거든요. 자, 요때 이후부터 물량 다 받아가지고 결국 올린다, 안 올린다? 올린다. 자, 그렇게 매물대 소화를 무조건 해준 다음에 물론 그 이후부터 쭉 밑에 내려가긴 했지만 이 또한 최근에 물량을 강하게 매집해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모아 올린 겁니다. 그죠? 여기 위에서 또 모아줬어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개인이 올려줬지만 이 물량을 지금 외인 쪽으로 손바뀐 됐다라고 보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다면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야, 지금 시노펙스가 재료적으로 좋은 건 알겠어. 그런데 재료와는 별개로 주가는 주포가 있잖아. 그 세력이 왜 여기까지 올린 거야? 라고 물어보신다면 바로 이거라는 거죠. 자, 보시면 시노펙스 전환청구권 행사, 여기에 지금 답이 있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 전환청구권 행사 무려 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꽤 많죠? 꽤 많은 주식입니다. 자, 보시면 전환가액이 얼마입니까? 이천팔백오십 원. 자, 보시면 이천팔백오십 원 기가 막히죠? 여기서부터 끌어올린 거예요. 올려야 됐다는 거죠. 자, 이 친구들이 언제 나옵니까? 자, 이 구월 육일 날 나와요. 구월 육일 날, 구월 육일에 나오기 때문에, 자, 이 친구들, 투자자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매겨드리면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죠. 못해도 더블은 매겨드려야 우리 회사에 또 투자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분들 위해서 지금 물량 최근에 많이 모아가지고 뉴스 빵 터트린 거 굉장히 합리적으로 의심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물량도 지금 꽤 많이 나옵니다. 자, 이백십만 주가량 나오기 때문에 고점에서 충분히 털어먹어야 된다. 그러면 요거 가지고는 어림도 없다. 더 올려서 계속해 털어먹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시세 분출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죠? 하지만 차트상으로 좀 높다는 거, 그리고 삼 일선 올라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 데서 고점에 따라 붙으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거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자, 당연히 제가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시노펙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세력의 끼, 흐름 전부 다 제 손 안에 있거든요. 이런 라인들 제가 전부 다 그어놓지 않았습니까? 자, 이 친구들의 목표가, 그리고 분석가, 세력 평단가까지 해가지고 어디까지 치고 올려가야 이 친구들 물량이 해소가 되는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니까 전부 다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외부 유출은 절대 금지해 주시고요. 자, 구독자분들께만 선물로 드리는 거니까 외부 유출 절대 하지 말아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니까 꼭 받아가셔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무료라고 해서 정말 무료는 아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제가 채널 성장 때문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거니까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런 시노펙스 대응 전략 받아보시고 나서 수익 백 퍼센트 나실 텐데, 그런데 이런 대응 전략지 요즘에 최근에 보냈는데 야, 대응 전략지 왜 안 줘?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 아무래도 제가 최근에 매일매일 받는 문자가 백 통이 넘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직원분들께서 누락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개인정보상 한 달에 한 번씩 또 삭제를 하거든요, 저희가. 그러다 보니까 조금 지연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시노펙스 대응 전략지 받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재전송, 재전송 시노펙스라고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노펙스 대응 전략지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우시죠? 자, 우측 하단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시노펙스 자료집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조건 대응하시면 백 퍼센트 수익 날 수밖에 없는 너무나 좋은 주식, 너무나 좋은 타이밍 왔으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내시기 바랄게요. 아셨죠? 자, 그리고 이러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특-, 특히나 상한가 나온 이후의 흐름에 대해선 제 손바닥 안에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도우나텍이 좀 어마어마하게 이십삼 퍼센트까지 급등해주는 바람에 제가 물리신 구독자분들 그리고 수익 보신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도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비공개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텔레그램방 마련해 두고 있고요. 자, 보시면 채널 관리 쪽 들어가시면 밑에 초대 링크 보이시지 않습니까? 요거 받으셔가지고 들어오시면 저랑 같이 리딩 받으시면서 매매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발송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링크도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셨죠? 자, 시노펙스 앞으로 대응하기에 따라서 어마어마하게 큰 수익 줄 수 있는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며칠 동안 계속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눌림폭도 어마어마하죠. 자, 급등락폭 오늘 저가 대비해서 고가 대비 무려 이십오 퍼센트 하루 만에 급등하고 지금 삼 일 만에 칠십 퍼센트 준 정말 고마운 주식이니까 자, 계속해서 지켜보시면서 위아래 다 발라먹어 보자고요. 아셨죠? 자, 이상 혁명이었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도 좋은 영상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